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곡은 뭘까요? 아, 다음 곡은 어, 저희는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. 더운 만큼 다음 곡은 르세라핌 분들의 Hot이라는 곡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. 이 곡은 저희가 항상 설명드리는데 끝나고 나서 되게 까마귀가 막 여기 한 백 마리가 지나가요. 까까까 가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끝난 것 같다 싶을 때 박수를 더 크게 쳐주셔야 저희가 조금이라도 덜 민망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준비되셨을까요? 네. 저희가 옆으로 돌아서 막 이러고 가만히 있어요. 그럼 끝난 거예요. <laughs> 그럼 그때 박수랑 호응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? 기억하시죠? 네. 기억하시죠?
예.
네, 좋아요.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박수 주세요.
마이크 봤을 때는 꺼져야 되는데 아침에 안 꺼져서 레이디비만 일부러 마이크 꺼요. 안 알려줘도 알아서 잘하네. 다른 애들은 진짜 알려줘.
위처럼 drive, 바꾸는 gear, 못하는 널 너와 내 tear. So don't be afraid, 의심 없지. 손을 잡아, 'cause tonight 우린 burn to shine, yeah. 과병 말들 우리가 날아가진 가슴 안에 흉터자리 붉게 물든 엔진 내 눈 속에 날 영원히 기억해준다면 I'm burning high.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. So tonight I'm gonna 품 안에 Bonnie and Clyde. I'm not running from it, not running from it. 불타오르지, I love it. 살게 널 I'm burning high.
와. 야.